우즈베키스탄에 발을 들이는 순간 지금껏 여행했던 다른 나라들은 모두 잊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이 나라는 압도적인 아름다움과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총면적 447 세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56번째로 큰 우즈베키스탄은 중앙아시아 한가운데에 위치한 내륙국으로 북쪽은 카자흐스탄, 북동쪽은 키르기스스탄, 남동쪽은 타지키스탄, 그리고 남쪽은 아프가니스탄과 투르크메니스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현재 인구 200만 명이 넘는 이 나라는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발전된 국가 중 하나로 꼽히며 풍부한 금광, 웅장한 궁전들, 그리고 오랜 세월을 견디며 계승되어 온 고대 전통들을 자랑합니다. 그렇기에 우즈베키스탄을 특별하고도 신비로운 나라라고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죠. 하지만 이 나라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거리 곳곳에서 마주치는 아름다운 여성들입니다. 누구라도 시선을 빼앗길 만큼 빼어난 외모를 지닌 이들은 사실 고대의 신비로운 이야기와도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함께 우즈베키스탄의 놀랍고도 믿기 어려운 15가지 사실을 알아보며 이 나라가 얼마나 매혹적이고 흥미로운 곳인지 확인해 보시죠. 15번. 관광객에게 매우 안전한 나라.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한 많은 여행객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나라는 너무도 이상하리만치 안전하다는 겁니다. 전쟁도, 테러도, 쿠데타도 찾아볼 수 없으며 머리 위로 총알이 날아다니거나 누군가 생명을 위협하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매우 평화를 사랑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생활 방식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곳의 환대 문화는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몸소 느낄 수 있는 현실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복잡한 치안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반면 우즈베키스탄은 놀라울 만큼 안정적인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무기를 보는 일이 극히 드물며 일상생활 속에서 총기를 사용하는 습관조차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정당한 목적이라 할지라도 총을 소지하는 문화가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우즈베키스탄이 위험한 여행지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다면 이제 그 생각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편견이나 오해 때문에 이처럼 멋진 경험이 기다리고 있는 나라를 놓치지 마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안정과 평화가 책 속의 단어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실감할 수 있는 살아있는 현실입니다. 14번. 아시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이 사는 나라. 우즈베키스탄이 신이 축복한 땅이라 불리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태어난 소녀들은 마치 신이 직접 만든 듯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죠. 그러나 이 천상의 외모 뒤에는 오직 우즈베키스탄에서만 발견되는 독특한 유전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민족 중 하나로 꼽히는 우즈베키스탄 여성들은 주변 국가들과는 분명히 다른 외모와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고유의 아시아적 이목구비에 우아한 태도까지 더해져 이들은 역사와 문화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존재라 할 수 있죠. 뜨겁고 건조한 기후, 풍부한 햇살 덕분에 건강한 피부톤과 윤기 나는 흑발, 그리고 깊고 신비로운 동양의 눈매까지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흥미로운 점은 모든 우즈베키스탄 여성들이 동일한 외모를 지닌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유명 가수 디오라처럼 유럽적인 이목구비를 가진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다양성이 그들의 아름다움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들은 단지 아름답기만 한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연예계, 영화, 패션 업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사회 전반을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역할도 해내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믿기 어렵다면 직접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해보세요. 이 나라는 유구한 역사와 문화를 가진 나라일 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을 배출하는 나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여행이 끝나고 나면 당신의 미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13번. 엄격한 규제. 우즈베키스탄이 안전한 천국처럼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 나라는 자국 문화를 보존하는 데 매우 높은 가치를 두고 있기 때문에 여행을 준비하면서 문화에 대한 존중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불필요한 문제를 피할 수 있고 현지인들에게도 환영받는 손님이 될 수 있죠. 우선 우즈베키스탄은 이슬람 국가입니다. 따라서 흡연이나 음주 습관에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20살이 되지 않았다면 현지 전통술을 마셔보거나 담배 한 갑을 사는 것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는 국민 건강과 건강한 삶의 방식을 지키기 위한 정부 차원의 규제입니다. 또한 정부 건물이나 민감한 지역 근처에서는 허락 없이 카메라를 꺼내지 마세요. 혹시라도 셀카 한 장 때문에 여행이 중단되는 일이 생긴다면 너무 아깝겠죠. 실제로 조심하지 않으면 인스타그램 사진을 건지기도 전에 공항까지 안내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성 여러분께 드리는 팁이 하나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여성과 인사할 때 한국이나 다른 나라처럼 악수를 먼저 청하는 것은 삼가세요. 대신 왼쪽 가슴에 손을 얹고 가볍게 고개를 숙이는 것이 정중한 인사 방식입니다. 이는 예의이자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우즈베키스탄은 따뜻하게 여행객을 환영하지만 동시에 자국의 규범을 존중받기 원합니다. 이러한 규칙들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안전한 여행을 보장받는 길이자 현지인들의 신뢰와 존중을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 나라의 가장 독특한 면모를 더 깊이 알아보기 위해 다음 항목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12번. 부유한 남성들이 여러 명의 아내를 두는 나라. 네, 잘 들으셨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이슬람 문화와 오랜 전통을 간직한 나라로 일부 다처제가 그리 낯설지 않습니다. 특히 부유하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 남성들에게 있어 여러 명의 아내를 두는 것은 성공과 권력의 상징으로 여겨지죠. 비록 이 나라의 법률은 일부 다처제를 금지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규제가 명목상에 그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즈베크 남성들 사이에서는 오직 한 명의 아내만 있는 사람을 가난한 사람으로 보는 인식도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슬람에서는 남성이 재정적 정서적으로 모든 아내를 책임질 수 있는 조건에 최대 4명까지 아내를 둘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즉, 남성이 부유할수록 더 많은 아내를 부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의미이며, 따라서 여러 명의 아내를 둔다는 것은 곧 풍요의 상징이 됩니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남성일수록 추가 아내를 맞이해 자신의 위상을 더 높이려는 경향이 있죠. 그들에게 있어 돈이 있다면 결혼 생활에 다양성을 주는 것이 왜 나쁘냐는 논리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슈퍼카나 대저택을 모으는 반면 우즈베키스탄의 일부 남성들은 아내를 늘려갑니다. 많은 우즈베크 여성들도 이러한 결혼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으며, 이는 주로 경제적 이유나 사회적 압력 때문입니다. 남편을 공유하더라도 자신과 가족의 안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다면 받아들이는 것이 더 현실적이라고 여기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이 모든 우즈베크 남성들이 여러 명의 아내를 둔다는 뜻은 아닙니다. 실제로 도시 지역이나 중산층 사이에서는 이러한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 한 명의 배우자와 함께 전통적인 가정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1번. 모두가 전통 의상을 입지는 않는다. 우즈베키스탄이 중앙아시아의 이슬람 국가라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가 매우 보수적이고 복장에 있어서도 엄격할 것이라 생각하죠. 하지만 현실은 꽤 놀라울지도 모릅니다. 이슬람 국가라고 하면 긴 바지에 긴 소매, 그리고 여성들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리는 복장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여름철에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해보면 전혀 다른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곳 사람들은 무더운 기후에 맞춰 꽤 자유롭고 편안한 복장을 즐깁니다. 거리에서는 반바지나 헐렁한 바지, 단추를 푼 셔츠 등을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날씨에 대한 적응일 뿐만 아니라 현대적이고 개방적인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하는 것이기도 하죠. 물론 전통적인 긴 원피스나 바지 스타일의 의상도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것들은 주로 특별한 행사나 공식적인 자리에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우즈베크 여성들의 옷차림은 정말 다양합니다. 모든 여성이 히잡을 쓰거나 보수적인 복장을 고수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여성들은 종교적 신념이나 개인적인 이유로 전통 의상을 선택하지만 대다수는 청바지, 셔츠 또는 세계적인 패션 트렌드를 반영한 세련된 서양식 의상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즈베키스탄이 전통과 현대, 신앙과 일상 사이의 조화를 자연스럽게 실현해 나가는 나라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만약 우즈베키스탄을 복장이 엄격한 보수적인 이슬람 국가라고만 상상하고 있었다면 큰 놀라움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실제로 이 나라는 전통 문화와 현대적 감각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공간이며 사람들이 각자의 스타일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곳입니다. 10번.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지하철. 지하철이라고 하면 대개 붐비고 먼지가 많고 청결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우즈베키스탄은 그 편견을 완전히 뒤엎습니다. 지금부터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에 있는 지하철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지하철일지 모르지만 막상 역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깜짝 놀라게 될 겁니다. 타슈켄트는 조용한 거리와 맑은 공기로도 유명하지만 지하철역은 그야말로 여기가 궁전인가, 지하철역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지하철역 내부는 중앙아시아 전통 예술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정교한 석고 장식, 고급스러운 샹들리에, 조각상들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금속 모자이크와 독특한 디자인 요소들이 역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일반적인 지하철에서 절대 볼 수 없는 수준의 예술적 감각이 그대로 살아있죠. 그리고 디자인뿐만 아니라 청결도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타슈켄트 지하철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지하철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으며 현지 언론 우주뉴스에서도 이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모든 것이 마치 새로 지은 것처럼 관리되고 있어 마치 전혀 다른 공간에 들어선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9번. 특별한 전통 음식. 플로브, 이름부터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즈베키스탄 음식은 인도 음식처럼 매워서 놀라게 하거나 당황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플로브는 어떤 음식일까요? 단순한 밥에 반찬 몇 가지가 곁들여진 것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플로브는 쌀 한 톨 한 톨까지 정성스럽게 양념하고 양고기나 소고기, 닭고기 같은 고기류와 신선한 채소, 그리고 섬세한 향신료들이 어우러진 진정한 고급 요리입니다. 놀라운 점은 플로브에 단 하나의 레시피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즈베키스탄에는 무려 60가지가 넘는 플로브 레시피가 존재하며 지역마다 특색 있는 맛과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이 요리는 10세기경 귀족들만이 먹을 수 있었던 고급 음식이었습니다. 중요한 손님을 대접할 때 사용되던 화려하고 정성이 가득한 음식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플로브는 점차 대중화되었고 오늘날에는 도시든 시골이든 우즈베키스탄 전역에서 누구나 즐기는 국민 음식이 되었습니다. 플로브를 한 입 먹으면 입안에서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풍미에 감탄하게 됩니다. 쌀은 부드럽고 향신료의 풍미가 깊이 배어 있으며 진한 양고기, 달콤한 당근, 향긋한 양파가 어우러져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플로브는 단순한 음식이 아닌 우즈베키스탄 문화의 일부분이며 이 나라 사람들의 창의성과 요리 기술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러니 만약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할 기회가 생긴다면 꼭 이 특별한 음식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아직 우리가 모르는 우즈베키스탄의 또 다른 매력은 무엇일까요? 영상의 다음 부분에서 계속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8번. 세계 최고의 멜론 천국. 네, 잘 들으셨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귀중한 금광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무려 150가지가 넘는 멜론 품종을 자랑하는 나라입니다. 믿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나라는 고대부터 멜론을 재배해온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저 종류만 많은 것이 아닙니다. 이곳의 멜론은 품질 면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의 농부들은 정교한 농법을 활용해 척박한 사막지대를 거대한 멜론밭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대부분이 사막과 건조한 초원인 이 나라에서 이렇게 맛이 뛰어난 멜론을 생산해낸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죠. 현지 시장에만 들어가도 달콤한 멜론 향이 퍼지고 육즙 가득한 과육이 눈에 들어올 겁니다. 멜론 재배의 역사도 흥미롭습니다. 이 멜론은 고대 실크로드의 중요한 교역품 중 하나로 세계 각국의 상인들이 이 고품질 농산물을 사고팔기 위해 우즈베키스탄에 모여들었습니다. 수세기에 걸쳐 멜론 재배 기술은 마치 예술처럼 정교하게 발전했고, 현대에는 운하와 우물 시스템을 활용해 빙에서 물을 끌어와 사막 한가운데 멜론밭에 공급하는 관개 방식이 사용됩니다. 혹독한 자연환경과 사람의 기술이 어우러져 세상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독특한 맛의 멜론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우즈베키스탄의 멜론은 종류마다 맛과 즐기는 방식이 다릅니다. 한 입만 먹어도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멜론도 있고, 향기만 맡아도 기분이 좋아지는 멜론도 있습니다. 이 멜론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의 창의성과 지혜를 상징하는 문화의 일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멜론을 좋아하신다면 우즈베키스탄은 반드시 한 번쯤 방문해 봐야 할 나라입니다. 7번 실크로드. 역사 공부를 해보신 분이라면 실크로드가 단순한 무역로가 아니라 동서양 문명이 만나는 다리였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즈베키스탄이 중앙아시아의 보석처럼 실크로드의 심장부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이곳은 다양한 문화, 종교, 사상이 교차하고 융합되던 중심지였습니다. 우리의 여정을 사마르칸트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무려 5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마르칸트는 단순한 정치적, 경제적 중심지를 넘어 전 세계 상인들과 학자, 장인들이 모이던 국제적인 도시였습니다. 특히 레기스탄 광장은 이슬람 건축의 진수라 불리는 세계의 아름다운 마드라사가 나란히 서 있어 그 웅장함에 감탄하게 만듭니다. 파란 타일이 깔린 레기스탄의 거리 위를 걷는 매 순간마다 마치 찬란했던 고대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 도시는 한때 세계가 교차하던 문명의 교차로였으니까요. 오늘날의 우즈베키스탄은 단순한 여행지를 넘어 실크로드가 남긴 위대한 유산을 되새기고 되짚어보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곳에 남아있는 유적들은 단순한 과거의 흔적이 아니라 한때 이 지역에서 꽃피웠던 문명과 번영의 생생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6번. 대수학의 요람. 한때 많은 사람들을 두렵게 했던 과목. 대수학이 사실 우즈베키스탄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 나라는 수학 분야에서 아주 오래된 역사를 지니고 있으며 대수학의 기초를 세운 무함마드 이븐 무사 알콰리즈미가 바로 이곳 출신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알콰리즈미가 단순한 수학자를 넘어 알고리즘이라는 용어의 어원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그 알고리즘이라는 단어는 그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그가 수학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교실에 앉아 연필을 손에 들고 복잡한 대수 문제를 풀고 있을 때 숫자에 짜증을 내기보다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평생에 걸쳐 개발했던 알콰리즈미를 떠올려 보세요. 그는 알키타브 알 무크타사르 피 히사브 알 자브르 왈 무카발라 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름도 길지만 그 안에 담긴 내용은 더 길고 방대하죠. 이 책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2차방 정식 해법과 기본적인 대수 규칙을 체계화한 결정적인 작품입니다. 이 책의 여정도 흥미롭습니다. 12세기에는 라틴어로 번역되어 유럽 전역에 급속히 퍼져나갔고 서구에서 대수학이 대중화되고 발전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오늘날의 수학혁명이죠. 다시 말해 대수 숙제를 하며 머리를 쥐어뜯고 있을 때 그 문제를 풀 수 있게 해준 도구들이 수천 년 전 알콰리즈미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해보세요. 그는 단지 계산법을 제공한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문명 간의 지식 교류를 이끌며 이슬람 세계에서 서구로 이어지는 지식의 혁명을 촉진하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유산은 수많은 학자들과 수학자들을 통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정말로 경이로운 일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어려운 대수 문제를 마주하게 된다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건조한 수학을 강력한 도구로 바꾸어 세상을 새롭게 이해하도록 도와준 인물, 알콰리즈미를 꼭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5번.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중앙아시아라고 하면 흔히 황량한 사막과 소규모 국가들만을 떠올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즈베키스탄을 보면 그런 인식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약 200만 명의 인구를 가진 이 나라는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로 이 숫자 자체만으로도 지역 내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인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부와 남부의 농촌 지역에 집중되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여전히 농업이 삶의 중심이며 사람들은 목화밭, 밀밭, 다양한 농작물에 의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구 분포의 불균형은 우즈베키스탄에 여러 도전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지역 간의 불균형적인 발전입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인프라와 공공 서비스가 부족해 주민들의 생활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학교나 병원, 심지어 도로조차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곳에서 살아간다는 걸 상상해 보세요. 정말 쉽지 않은 환경이죠. 하지만 이런 현실 속에서도 우즈베키스탄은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부는 농촌 지역의 인프라를 개선하고 개발 프로젝트를 활발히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로를 건설하고 깨끗한 식수를 공급하며 교육과 보건의 질을 높이는 등 누구도 뒤처지지 않도록 다방면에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가 더 나은 미래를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진심 어린 변화의 움직임입니다. 이처럼 우즈베키스탄은 단순히 중앙아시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가 아니라 역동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비전을 가진 나라입니다. 4번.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금광, GDP가 아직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 우즈베키스탄 같은 나라에 말 그대로 황금 같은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 나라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금광 중 하나인 무룬타우 광산이 있습니다. 이 광산은 수도 타슈켄트에서 서쪽으로 약 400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에 슈퍼 금광이 자리 잡고 있다니 마치 신화 속 이야기처럼 들리죠. 하지만 더 놀라운 점은 이 무룬타우 금광이 1958년에 발견되었고 지금까지 약 1, 600톤의 금을 전 세계에 공급해 왔다는 사실입니다. 네, 잘 들으셨습니다. 1, 600톤입니다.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골룸조차 질투할 만한 보물 아닐까요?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이 금광이 2032년까지 계속 운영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항공권을 예약하고 직접 우즈베키스탄으로 떠나 운을 시험해 보거나 아니면 멀리서 감탄만 해도 충분하겠죠. 참고로 이 금광을 운영하는 회사는 세계 10대 금 및 우라늄 채굴 기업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즉, 우즈베키스탄의 GDP는 다소 낮을 수 있지만 이 금광 덕분에 세계 자원 지도의 위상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3번. 바다와 맞닿지 않은 내륙국? 맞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전 세계에 단 45개뿐인 바다와 전혀 맞닿지 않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즉, 이 나라는 바다에 직접 접근할 수 없으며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바다를 보려면 최소 두 개의 나라를 지나가야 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나라가 덜 매력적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독특한 지리적 특성 덕분에 우즈베키스탄은 풍부한 문화와 역사적 특색을 갖게 되었고 그 자체로 특별한 매력을 지닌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중앙아시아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으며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 아프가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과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우즈베키스탄뿐만 아니라 이웃 국가들 모두가 내륙국이라는 점입니다. 이 지역 전체가 바다와는 단절된 육지 속의 섬 같은 공간이며, 이로 인해 이들 나라 간에는 특별한 연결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바다가 없다는 점은 해상 운송이나 해변 관광 같은 일부 경제 활동에 제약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즈베키스탄은 이 부분을 뛰어난 문화적 역사적 가치로 보완하고 있습니다. 사마르칸트와 부하라 같은 고대 도시는 한때 전설적인 실크로드의 중심지였으며, 그들의 유산, 아름다운 건축물, 그리고 깊은 역사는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도시들뿐 아니라 우즈베키스탄은 광활한 사막과 장엄한 산맥이 어우러진 웅장한 자연 경관을 자랑합니다. 푸른 바다는 없지만 키질쿰 사막에서의 모험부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을 탐험하는 여정까지 우즈베키스탄은 여행자에게 독특하고도 매혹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2번 자수문화. 우즈베키스탄의 자수문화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며 풍부하고 깊은 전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원전 7세기부터 자수는 우즈베크인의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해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자수 예술은 이 나라의 풍요롭고 독창적인 문화와 전통을 잘 보여줍니다. 우즈베키스탄에는 여러 종류의 자수가 존재하며 각기 다른 스타일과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자수 중 하나는 부하라 자수입니다. 부하라 자수는 주로 로브, 머릿수건, 베개 등의 제작에 사용됩니다. 이 자수는 기하학적 무늬, 동물, 인간 형상이 특징이며 선명하고 풍부한 색감이 두드러집니다. 부하라 카펫은 특별한 문양과 화려한 색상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색상은 석류에서 추출한 붉은색, 호두 껍질에서 얻은 갈색 등 천연 재료에서 얻어집니다. 또 다른 전통 자수로는 수자니 자수가 있습니다. 이는 양모실과 밝은 색상을 사용한 다채로운 예술 형태입니다. 수자니 자수에는 연꽃, 장미, 식물 등 복잡한 무늬가 자주 등장합니다. 수자니는 로브, 담요, 베개, 침대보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됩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장인들은 세대를 거쳐 자수 기술과 지식을 전수해 왔습니다. 자수는 단순한 예술을 넘어 우즈베크인의 사회적, 가족적 삶의 중요한 일부로 여겨집니다. 이는 국가의 전통과 존중의 정신을 담고 있으며 많은 장인들과 가정의 생계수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자수 문화는 유네스코로부터 인류무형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이는 우즈베크 문화에서 자수가 지닌 중요성과 가치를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사례이며 다양성과 창의성 면에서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1번 세계 최대의 비단 생산국. 우즈베키스탄은 비단 생산으로도 유명하며 세계에서 가장 큰 비단 생산국으로 손꼽힙니다. 우즈베크 비단은 뛰어난 품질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부드럽고 윤기가 흐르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빛을 받으면 반짝이는 실과 다채로운 색상은 우즈베크 비단 제품을 한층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우즈베키스탄의 비단 산업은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전설적인 실크로드 상의 전략적 위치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고대부터 상인들은 우즈베크 비단을 세계 각지로 운반하며 그 명성을 널리 퍼뜨렸고, 이 나라가 비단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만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비단 산업은 우즈베키스탄 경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단은 국가의 주요 수출품 중 하나로 상당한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으며, 동시에 많은 지역 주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여 사회 경제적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역사 속 수많은 변화에도 불구하고 우즈베크의 비단 생산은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보존되고 발전해 왔습니다. 현지 장인들은 직물 한 뼘 한 뼘에 혼을 담아내며 전통의 흔적이 고스란히 배어있는 정교한 비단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하면 화려한 의상, 정교한 카펫, 독특한 패션 소품 등 다양한 비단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즈베키스탄에 관한 15가지의 독특하고도 흥미로운 사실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나라는 말 그대로 중앙아시아 한복판에 자리한 보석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의 여정을 통해 신비로우면서도 매혹적인 이 땅에 대해 새롭고 깊이 있는 시각을 가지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즈베키스탄을 여러분의 다음 탐험지 목록에 꼭 추가해보세요. 그리고 기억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탐험에서도 꼭 함께해 주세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